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게 없어요. 제가 너무 행복해가지고 구독자님께 이런 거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특집으로 이번에 가볍게 준비해봤습니다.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반갑습니다. 한지주예요. 여러분, 이제 다음주부터 실외 마스크 해제된다고 하는 소식 들으셨나요? 갑자기 얼굴 내놓고 다니는 게 신경 쓰여가지고 막 피부과 알아보고 그리고 화장품 사고 이런데 돈을 쓰실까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돈 안 쓰고 좁쌀 여드름 잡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보통은 투자나 그리고 경제 이야기를 주로 많이 다루잖아요. 근데 오늘은 주말이니까 오랜만에 딱딱한 이야기 말고요, 좀 가벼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남자고 여자고 관계없이요, 피부에는 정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피부가 진짜 돈 잡아먹는데 최강자예요. 제가 스물아홉 살 때 거지가 되고 정신이 차렸을 때요, 제일 먼저 딱 끊어낸 것도 바로 이 피부과였어요. 피부과 안 가고도 이렇게 저렇게 유지는 되더라고요. 근데 딱 하나 저를 정말 심하게 좀 괴롭히는 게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좁쌀 여드름이었어요. 좁쌀 여드름이 항상 있는 건 아닌데요. 요즘 같은 환절기나 아니면 호르몬이 되게 말썽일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가끔 찾아와가지고 저를 되게 심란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피부과도 아닌 비싼 화장품도 아닌 딱 이걸 하면서 좁쌀 여드름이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특집으로 이번에 가볍게 준비해봤습니다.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어떤 방법이었냐면요, 비누나 클렌징 폼 그리고 클렌징 오일 등으로 세안을 하지 않는 거였어요. 아니 한주주님, 이거 너무 더러우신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여자분들 화장하시잖아요. 남자분들은 선크림 바르실 거고요. 그럼 세안하실 때 클렌징 폼으로 막 깨끗하게 하려고 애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클렌징 워터 단 하나로만 세안을 하시는 거예요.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듬뿍 묻혀가지고 잔여물 없이 잘 깨끗하게 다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 세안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만약에 눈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셨다 그러면 딱 그 포인트 메이크업 부분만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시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클렌징 워터로만 닦아내고 물 세안을 하시는 거예요. 물 세안하실 때 너무 뜨거운 물로 빡빡 그렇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적당한 미온수로 그냥 헹궈내듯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들으셨을 때 뭔가 찜찜하죠? 클렌징 워터로는 우리 얼굴에 기름까지 닦아낼 수 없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런 의심들 다 내려놓으시고 좁쌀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그 클렌징 워터 세안법으로 딱 이 주만 해보세요.
이렇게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이게 피부과 의사 선생님한테 입수한 정보여서 그렇습니다. 제 친구가 피부가 엄청 좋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다니는 피부과에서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역시 해봤어요. 근데 정말 즉각적으로 좋은 효과를 봤어요. 제가 모든 클렌징 제품을 다 끊었고요. 그리고 클렌징 워터 딱 하나만 쓰면서 그때부터 좁쌀이 정말 사라졌어요. 원래 이런 봄날에는요, 막 건조해가지고 좁쌀 여드름 가끔 우두두두 막 올라오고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게 없어요. 제가 너무 행복해가지고 구독자님께 이런 거를 알려드립니다. 클렌징 워터 못 쓰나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제가 제품 홍보 영상이 아니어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그냥 올리브영 같은 데 가셔가지고 제일 유명한 거 물어보시고 그거 사서 쓰세요. 특별하고 비싸고 기능성이고 뭐 이런 거 다 말고요. 그냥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거 그거 쓰시면 됩니다. 얼굴에 여드름 많으신 분들이나 기름 많으신 분들은요, 그분들은 아마 세안을 더 각별하게 그리고 열심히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악순환으로 가는 첫걸음이 되는 거죠. 왜냐면 우리 얼굴에 기름이라고 하는 건요, 피지라는 거는 다 또 필요한 만큼 생기는 거거든요. 열심히 닦아내면 닦아낼수록 희한하게 더 생긴다는 거. 우리의 신체 메커니즘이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신체에서 과잉으로 생산되는 경우에는요, 우리 몸이 그게 더 필요하고 또 절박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몸이 되게 똑똑해요. 그래서 뭔가 부족하면 그거의 항상성을 채우기 위해서 더 만들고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하는 거죠. 위산 과잉 때문에 역류하는 거나 아니면 콜레스테롤 과잉이나 이런 것도 저는 같은 맥락의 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을 해요. 얼굴의 피지도 마찬가지예요. 비누나 클렌징 폼 같은 것들, 이런 세안제를 너무 열심히 써가지고 자주 세안하면요, 피부의 장벽이 망가져요. 비누나 클렌징 폼 이런 거에는 계면활성제라는 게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게 피부의 장벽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는 거죠. 피부 장벽이 이렇게 망가지니까 피부에서는 더 많은 기름을 만들어 가지고 그 피부를 좀 보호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은 뾰루지가 올라오겠죠. 악순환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오늘은 제가 약간 무슨 민간요법 같은 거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래도 나름 신뢰할 만한 피부과 선생님께 들은 거여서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피부가 많이 망가지신 분들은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겠죠. 근데 저처럼 그냥 소소하게 가끔 뭐 이렇게 계절성으로 호르몬성으로 좁쌀 여드름 이렇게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이 방법을 시작을 하면서, 그러니까 클렌징 워터로만 세안하는 걸 시작하면서 좁쌀 여드름과의 결별을 선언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한 사, 오 개월 정도 됐거든요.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요, 이, 이마랑 이렇게 볼이랑 턱이랑 살살 이렇게 만져봤는데 매끈매끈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요. 클렌징하는 방식 그거 하나 바꾼 걸로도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자, 여러분도 다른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 가끔 오돌도돌 이렇게 좁쌀 뾰루지 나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요, 클렌징 제품 다 끊어보시고 그리고 이 클렌징 워터 세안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뾰루지 방지를 위해서 요즘 속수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거를 지켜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돈 안 들이고 그리고 피부과 안 가고 좁쌀 여드름 잡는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들으셨다면요, 여러분들의 지갑이 조금 더 두둑해질 거예요. 그러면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더 늘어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